안녕하세요. 콘플랜트 콘입니다. 다육이와 제라늄 키우기. 어제 제가 뭐 다육이 키우기, 제라늄하고 다육이 중 어떤 게 힘든가, 뭐 요거는 환경에 따라서 keeping장에서 키울 때 아니면 베란다에서 키울 때 요 전제 조건이 있었죠. 그죠? 보시다시피 대부분 뭐 베란다에서 gardening 하시고 다육이 같은 경우는 keeping장에서 많이 gardening을 하시잖아요. 이렇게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렇게 베란다에서 제라늄 키우기는 베란다에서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래도 보시다시피 저희 집이 정남향 4층 저층 베란다라서 빛이 이렇게 안 들어와요. 이제 점점 이제 고도가 높아지면서 더 안 들어오겠죠. 그죠? 그래가지고 식물등을 설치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이 아주 많습니다. 지금 <laughs> 보시다시피 오늘 아침인데요. 한 10시쯤인가 이런데도 아직 빛이 안 들어와요. 요거는 콘플랜트와 삽목하자 했던 삽목이들입니다. 메를레 중투, 거루셴카, 엠마누엘, 또 뭐였더라, <laughs> 하여튼 뭐 있습니다. 그렇게 이름 있네. 엠마누엘. 예. 아직 무탈하게 있습니다. 뿌리가 잘나서 또 잘 키워서 요 아이들은 또 나눔을 하는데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리 구독자님들 삽목이들은 어떤가 조금 궁금하긴 하네요. 한 3주 후에 한번 알려주십시오. 자, 여기는 선반에 있는 작은 아이들이죠. 요 또 일전에 한번 영상을 올렸었는데요. 보시다시피 여기도 마찬가지로 빛이 안 들어가지고 오늘 특단의 조치를 하려고 합니다. 뭐겠습니까? 뭐 아시다시피 식물등이겠죠, 그죠? 요새 이제 식물등이 필수 같아요. 지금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뭐 빛이 잘 들어오고 뭐 한다면 환경이 좋다면 상관없겠지만 저희 집 같처럼 이렇게 빛이 안 들어온다거나 뭐 빛이 잘 들어와도 그래도 식물등은 있어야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작년 겨울 같은 경우 뭐 빛이 잘 드는 정남향이니까 빛이 잘 들었겠죠, 그죠? 그런데 눈 오고 막 흐린 날이 너무 많았어요. 그래서 빛이 없었어요. 그래서 이제 또 여름에는 장마가 있잖아요. 장마 때는 비 오고 흐리고 뭐 맨날 한두 달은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식물등은 뭐 빛이 잘 들든 안 들든 뭐 방향 정남향 뭐 이런 거 필요 없는 것 같습니다. <laughs> 제 생각에.
<laughs> 자, 그래서 여기 풀나옴 24W 거실에 있던 선반을 밖으로 교체를 해줬습니다. 여기는 이제 제가 거실에 있던 애들은 이제 겨울에 삽목하면서 사용했던 선반인데요. 요게 지금은 이제 삽목을 안 해서 삽목 선반이 비어 있어서 요거를 밖으로 빼서 교체를 했습니다. 이렇게 자, 다시 옮겼습니다. 이렇게. 제가 아까 잠깐 얘기했지만 이제 진짜 식물등은 필수가 되었습니다. 식물등 효과는 뭐 아시겠죠? 제가 뭐 이미 뭐 제 콘플랜트 구독자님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창고에서도 키우고 있잖아요. 그 창고에 아예 그 빛이 안 들어오는 창고인데 식물등으로만 키우잖아요. 그죠? 그거 보면 식물등 효과는 검증이 된 거라고 봐도 무방하겠습니다. 그죠? 거기서도 햇빛 안 드는 창고에서도 제라늄이 꽃이 피고 뭐 잘 자라고 뭐 무름 같은 것도 아직 없고 현재까지는 아주 만족하며 키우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식물등은 효과가 있다는 게 분명합니다. 뭐 식물등 햇빛 안 드는 창고였으면 깜깜하겠죠. 그죠? 깜깜하면 뭐 식물등이 없다면 웃자라거나 뭐 꽃이 안 피겠죠. 피긴 피어도 뭐 좀 한두 송이 이렇게 피고 말겠죠. 자, 이렇게 식물등, 아이고 색깔이 보기만 해도 따뜻해 보이죠. 그죠? 이제 잘 자라주길 바랄 뿐입니다. 이렇게 <laughs> 강전정 했던 아이들하고 작은 아이들, 또 요번에 이제 나눔 갈 아이들 한번 선별해서 오늘 저녁에 영상을 다시 올려 보겠습니다. 자, 오후 12시 30분 베란다 여전히 앞에만 빛이 들어옵니다. 자, 뭐 오후 해질 때도 이렇게 앞에만 빛이 조금 들어와요. 정남향이라서. 겨울에는 좋아요. 겨울에는 이제 햇빛이 안쪽까지 고도가 낮기 때문에 안쪽까지 쭉 들어오는데, 아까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흐린 날이 많고 눈 오고 뭐 이런 날이 이제 많기 때문에 여름에는 또 장마철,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그렇기 때문에 식물등은 필수다. 오늘의 결론은 이겁니다. <laughs> 이제 여기는 이제 설치했으니까 걱정이 없겠죠, 그죠? 우리 구독자님들이 식물등에 대해서 자꾸 물어보시는데요. 제가 여기 지금 설치한 거는 풀나옴 24W 확산형입니다. 24W 바형이고요. 네. 앞에 영상 보시면 식물등, 제가 사용하는 식물등에 대해서 이렇게 비교 영상도 있고 하니까 그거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콘플랜트 콘이었습니다.